당신이 인생의 성공을 원한다면 진심으로 그것에 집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하나에 집중하는 것은 성공에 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집중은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고려해야 한다. 목표의 명확성. 성공을 위해서는 목표가 명확하고 구체적이어야 한다. 어떤 분야에서 성공하고 싶은지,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지를 분명하게 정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계획과 실행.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이 필요하다. 계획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단계와 노력을 정리하고 실행을 통해 실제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인내와 노력. 성공은 쉽게 오지 않을 수 있다. 따라서 이를 기다리고 긴 시간을 견뎌낼 인내와 노력이 필요하다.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실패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균형과 자기 돌봄. 하나에 집중하면서도 균형을 유지하고 자신을 돌보며 휴식과 휴가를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너무 과도한 집중으로 인해 건강과 복지가 희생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것이다. 자기 자신과의 관리. 성공을 위해서는 자기 자신과의 관리가 중요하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하며 성장과 발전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다. 성공을 원한다면 자신의 목표와 욕구를 잘 이해하고 그것에 집중하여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견고한 계획과 실행, 인내와 노력, 그리고 자기관리를 통해 성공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란다.